창균이는 슈퍼 그럼요 챌린지 할 생각 없어요? 물어보셔가지고. 예, 먹고 있을 때 말하면 안 된다 했죠. 안 됩니다, 여러분.
아니 그러니까 저도 하면 하는데 제 옆에 누가 있어야 하지. 그러니까 다행이든 그 우리 쪼꼬미 친구들이랑 뭐 하든가 해야 되는데 저 혼자서 갑자기.
저 혼자 했는데요? 저 혼자 했는데요?
아, 그 라디오에서 했잖아.
저 라디오 끝나고 한 건데요. 그거 혼자?
그니까요.
불 다 꺼놓고?
어쨌든 불 꺼놨어요?
사람 아무도 없고.
카메라 불도 없었어요?
카메라 안 켰는데요?
그럼 혼자서 챌린지 했다고요?
저 혼자 챌린지 했는데요?
그럼 어떻게 영상에 담아요?
저 핸드폰 노래 틀어놓고 핸드폰으로 찍은 건데요?
그러니까 핸드폰 불으로 한 거잖아.
제가 핸드폰 켜주면 되는데요?
그러니까 타인으로 한 거잖아. 의지 해달라고 한 거.
제 의지예요.
그러니까 나도 하고 싶은데 없어요.
아, 해달라고 얘기가 안 와서 <laughs> 나 이거를 길게 돌려 얘기하시네.
아,
아, 쪼꼬미 친구들이 이제 또 얘기했어요. 서운했구나.
아니 서운 사람 왜 이러지?
아, 진짜 서운했네.
아니 뭐 말이 없으니까. 아니 뭐 아니 서운하지는 않아요.
그래서
제가 왜 서운합니까?
창균이가 이렇게 귀여워요. 이렇게 겉으로 티는 안 내지만 이런 감성이 있습니다, 여러분.
어, 아, 왜 이러냐? 무슨 감성인데요?
얘기해야겠네. 응? 애들이 잘못했네. 애들이 잘못했어. 서운하게. 응? 아, 또 금방 연락 올 겁니다. 애들이 바빠가지고 그랬을 거예요.
예. 아니 안 서운했다니까요, 여러분. 제가 왜 서운하겠어요? 내가 챌린지를 안 했는데 내가 왜 서운하냐고. <laughs>
그렇죠. 안 서운했죠. 안 서운했어.
예.